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입니다. 구약성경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입니다. 아이워십 이십 면에 있습니다. 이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 아이들이 장성하매 에서는 익숙한 사냥꾼이었으므로 들 사람이 되고 야곱은 조용한 사람이었으므로 장막에 거주하니 이삭은 에서가 사냥한 고기를 좋아함으로 그를 사랑하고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하였더라. 야곱이 죽을 쑤었더니 에서가 들에서 돌아와서 심히 피곤하여 야곱에게 이르되 내가 피곤하니 그 붉은 것을 내가 먹게 하라 한지라. 그러므로 에서의 별명은 에돔이더라. 야곱이 이르되 형의 장자의 명분을 오늘 내게 팔라. 에서가 이르되 내가 죽게 되었으니 이 장자의 명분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야곱이 이르되 오늘 내게 맹세하라. 에서가 맹세하고 장자의 명분을 야곱에게 판지라. 야곱이 떡과 팥죽을 에서에게 주매 에서가 먹으며 마시고 일어나 갔으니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김이었더라. 아멘. 아브라함이 백 세가 되었을 때에 아들 이삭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이삭이 육십 세가 되었을 때에 쌍둥이 아들 에서와 야곱을 얻었습니다. 이삭도 육십 세가 되어서야 억지로 아들을 얻게 되었습니다. 인고의 세월을 기다렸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그의 아버지 아브라함이 그 약속의 아들을 얻기 위해 기다렸던 세월에 비하면 기간도 많이 단축되었고 시기도 앞당겨졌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겨우 이삭 한 명을 얻는데 그친 데 반하여서 이삭은 한꺼번에 에서와 야곱 두 명의 아들을 얻었습니다. 어, 이 상황을 보게 되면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약속이, 약속이 이루어지는 일에 가속도가 붙을 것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뭔가 희망적인 미래가 기다릴 듯한 느낌이 듭니다. 그런데 오늘 함께 읽은 본문을 보시면 순조롭게 펼쳐질 듯 보이던 하나님의 역사가 그 이삭의 가정에 생긴 불화로 인하여서 사그라, 사그라질 듯한 위기에 놓인 듯 보입니다. 이삭의 가정에 쌍둥이 아들이 태어났습니다. 에서와 야곱입니다. 어제 살펴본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의 말씀의 그 예언처럼 에서와 야곱, 야곱은 서로 다른 길을 걷고 있음을 봅니다. 서로의 성향도 다르고요, 기질도 다르고 전혀 다른 생활 방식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에서는 사냥에 능통했으며 들에 나가기를 좋아했다고 말합니다. 반면에 야곱은 조용한 사람으로 집에서 지내야 편한 사람이었습니다. 사람이 다 똑같을 수 없겠지요. 성향도 다르고 기질도 다를 수 있습니다. 충분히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다름을 어떻게 극복해야 할까요? 서로의 다름을 존중하고 이해하며 하나님의 섭리를 향하여 마음을 합하여 나아가는 것이 바람직한 언약 백성의 모습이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이삭의 가정은 그렇지 못함을 봅니다. 서로의 다른 모습이 존중되거나 이해되지 않고 또 가정의 화합과 화목으로 이어지지 못하고 있음을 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향한 일치를 이루어 나아가지도 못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본문을 통하여 볼 때 그 이유가 무엇이라고 보이시나요? 어, 에서와 야곱의 부모인 이삭과 리브가가 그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십팔 절을 보시면 어, 이삭은 에서가 사냥한 고기를 좋아함으로 그를 사랑하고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하였더라 라고 말합니다. 어, 가정 가운데 올바른 사랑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편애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삭은 에서를 편애했는데요. 그 이유가 무엇인가 하면은 에서가 사냥한 고기를 좋아했기 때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반면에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했다고 말하는데 그 리브가가 야곱을 사랑한 이유는 따로 언급되진 않고 있습니다. 아마도 야곱이 에서보다 유순한 성격이므로 어머니 말을 잘 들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또 늘 집에 머무르며 어머니의 집안일을 돕는 등 그 리브가에게 사랑받을 짓을 하지 않았겠는가 싶습니다. 이삭과 리브가는 자녀들의 다름을 품고 헤아리지 못하였습니다. 오히려 그 갈등을 부추기도록 편애하기에 급급했습니다. 이삭과 리브가 개개인의 믿음도 썩 좋지 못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또 그 둘의 부부 관계도 원만하지 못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언약 백성, 백성이라고 불리기에는 매우 부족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이지요. 이삭 가정의 이러한 부족하고 미흡한 모습은 자녀들에게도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동생으로 태어난 야곱이 형 에서의 장자권을 빼앗기로 마음 먹었습니다. 야곱은 형 에서가 사냥에서 돌아올 것을 예상하고 그 시간에 맞추어서 의도적으로 붉은 죽을 쑤어 두었습니다. 그리고 사냥에서 돌아온 에서는 아니나 다를까 허기진 그 배를 채우기 위해서 붉은 것을 좀 달라 이렇게 말하며 그 죽을 먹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야곱은 기회를 놓치지 않습니다. 그는 형 에서의 장자의 명분을 오늘 당장 자신에게 넘겨라고 팔라고 이야기합니다.
야곱의 모습이 어떻게 보이십니까? 참 비열하고 교활하지 않습니까? 그의 아버지 이삭과 그의 할아버지 아브라함이 보였던 자비롭고 너그러운 모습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어떻게든 형의 장자의 명분을 빼앗고 말겠다는 그 인간의 그릇된 욕심만이 가득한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면 한번 생각해 볼까요? 야곱은 왜 이토록 이 장자의 명분을 얻고자 하는 것일까라는 것입니다. 고대 근동사회에서 이 장자의 명분의 핵심은 물려받을 수 있는 유산과 관련이 있었습니다. 유산을 분배할 때 그 집안의 아들들은 각각 한 몫씩 받게 되고요. 장자는 두 몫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 장자는 다른 아들들의 두 배를 유산으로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곱이 장자의 명분을 얻고자 했던 것은 표면적으로 볼 때에는 그 부모로부터 물려받는 유산을 더 많이 받겠다, 받길 희망한다라는 의미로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에는 좀 더 깊은 차원의 의미가 있습니다. 사실 야곱은 이삭으로부터 물려받을 그 유산 없이도 충분히 잘 살 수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필요했던 것, 그가 물려받기를 원했던 것은 단순한 물질적인 재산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야곱은 그의 아버지 또 그의 할아버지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믿음과 소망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의 할아버지와 아버지에게 하신 그 하나님의 약속이 결국 장자에게 주어지는 그 축복을 통하여서 이어질 것이라는 그 확신을 야곱은 가졌던 것입니다. 그랬기 때문에 기를 쓰고 야곱이 기를 쓰고 형의 그 명분을, 장자의 명분을 얻고자 몸부림쳤던 것입니다. 그래서 야곱은 올바른 방법은 아니지만 사냥에서 돌아올 형의 그 약점을 파악하고 그 약점을 파고들어서 당장은 별로 중요해 보이지 않는 그 장자의 명분을 순순히 넘길 수 있는 설계를 다 해놓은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설계대로 일이 진행된 것이죠. 그렇게 에서는 장자의 명분을 야곱에게 넘기게 되었습니다. 이 본문을 여러 관점에서 볼 수도 있겠습니다만 오늘은 에서의 관점에서 이 본문을 함께 이 상황을 보고 우리에게 좀 적용하면 좋겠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가운데 이 에서가 마주한 상황이 불공평하다고 생각되는 분이 계실까요? 뭐 불공평까지는 아니더라도 뭔가 좀 게름칙하고 개운하지 않은 듯한 느낌을 갖는 분이 계십니까? 저만 그렇게 느끼나요? 에서의 입장에서는 뭔가 좀 억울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 안 드시나요?
아니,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동생에게 넘겨준 것은 하나님께서 그 리브가에게 예언하신 그 말씀 때문 아닌가라는 것입니다. 이미 뱃속에 있을 때부터 형이 동생을 섬길 것이라고 예언하신 그 하나님의 예언 때문에 에서가 그 장자의 명분을 넘길 수밖에 없는 것 아닌가라는 것입니다. 이들의 운명이 미리 예정되었다는 사실이 불공평하게 다가올 수도 있겠습니다. 또한 에서의 입장에서는 부모에 대한 아쉬운 마음과 억울한 마음이 들지도 모르겠습니다. 이삭과 리브가가 가정을 화목하게 다스리지 못하고 자신의 동생의 편을, 동, 자신과 동생을 그 편을 갈라놓고 각각 편애하는 가운데 그 야곱과의 관계가 더 나빠지도록 그냥 방치해버린 것 아닌가. 그러다 보니 저 버릇없는 야곱 녀석이 형을 이겨 먹으려고 어머니 백만 믿고 그냥 형의 자리까지 넘, 넘본 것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드는 것입니다. 또한 사냥에서 돌아온 에서 자신이 거절하지 못할 그 상황을 설계해놓고 교활한 선택을 강요한 그 야곱의 악함이 더 잘못된 것 아닌가. 또한 이 팥죽 한 그릇에 어떠한 법적인 효력도 없는데 무슨 근거로 이 장자의 명분을 자신이 가졌다라고 확신하는가, 뭐 이런 생각들이 야, 에서에게 들지 않았겠습니까? 충분히 그럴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서는 잘못된 선택을 하였습니다. 그에게 불공평하게 느껴지고 억울하게 느낄 만한 많은 이유들이 있다 하더라도 에서는 잘못된 선택을 하였습니다. 왜 에서가 잘못된 선택을 하였을까요? 에서는 장자를 통하여 주어지는 하나님의 약속과 축복을 당연한 것으로 여겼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먼저 태어났으니 이 축복은 당연히 자신의 것이라, 장자의 몫이라 그렇게 여겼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세상에 당연한 것은 절대 없습니다. 당연한 것은 없습니다. 당연한 축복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당연하게 여기는 순간 결국 그 하나님의 축복을 가볍게 여기게 되는 거예요. 그것이 인간의 한계이자 연약함입니다. 또한 잠깐의 허기에 그 장자의 명분을 팔았던 에서의 이 결정은 평소에 그가 그 장자의 명분을 얼마나 가볍게 여겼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고 하나님의 언약의 후손이 되는 것이 그 팥죽 한 그릇의 값어치보다도 못한 무가치한 것으로 만들어버린 것입니다. 그가 가지고 있던 이 장자의 명, 명분의 무게와 가치를 어, 잊어버렸던 것입니다. 장자의 명분은 절대 가볍지 않습니다. 절대 무가치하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에서는 그것을 가볍게 여겼습니다. 무가치하게 여겼습니다.
삼십이 절을 보시면 에서가 이르되 내가 죽게 되었으니 이 장자의 명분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라고 고백합니다. 아니, 내가 지금 배고파 죽겠는데 이놈의 장자의 명분이 먼저 태어났다는 것이 무슨 대수냐라고 말하면서 이 하나님의 약속과 축복을 땅바닥에 내팽개쳐 버린 것입니다. 에서가 무슨 핑계를 대겠습니까? 형이 동생을 섬길 것이라고 예언한 하나님을 핑계 대겠습니까? 하나님이 예언하지 않으셨어도 에서는 그럴 사람이었습니다. 또 그가 부, 그의 부모님을 핑계 대겠습니까? 부모님 때문이라고, 부모님이 우리 형제 사이를 이렇게 만들었기 때문이라고 핑계 대겠습니까? 아니면 저 영악한 야곱 녀석 때문이라고 동생을 핑계하겠습니까? 그 무엇도 핑계 삼을 수 없습니다. 결국은 하나님의 언약과 축복을 소중한 것으로 여기지 못하고 간직하지 못한 에서 자신의 잘못인 것입니다. 에서는 당장의 어려움 때문에, 당장의 배고픔 때문에 그의 미래에 큰 영향을 미칠 이 장자의 명분을 너무나 쉽게 포기해버린 것입니다. 혹시 우리 안에 에서와 같은 모습이 있지는 않은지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자녀야 라고 고백은 하면서도 당장의 어려움을, 그 배고픔을 해결하기 위해서 언약의 가치를, 이 말씀의 무게를 내팽개쳐 버리진 않았습니까? 그로 인해 빚어진 결과가 다 하나님 때문이야, 부모님 때문이야, 혹은 나 자신을 둘러싸고 있는 그 무엇 때문이야 라고 핑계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무엇을 핑계대겠습니까? 결국은 하나님의 복을 가볍게 여기고 하나님의 그 말씀의 가치를 가볍게 여긴 나 자신의 연약함을 돌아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땅에 감추어진 보화를 얻는, 얻기 위해 자신의 모든 소유를 다 판 사람의 이야기도 하고 있지만 자기 욕망에 충실하다가 값진 보화를 잃어버린 사람의 이야기도 하고 있습니다. 에서가 바로 그 불행한 주인공입니다. 하나님은 이미 우리에게 많은 복을 주셨고 아브람처럼 우리 모두를 복의 근원으로 불러주셨습니다. 우리를 통하여서 이웃과 열방이 복을 받게 될 것입니다. 우리를 복으로 부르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눈앞에 있는 세상의 달콤한 복을 쫓아 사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복, 그 하나님 나라에 소망하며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저희 모두 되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함께